압구정 감성 카페 파티클리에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편이랑 볼일 보다가 잠깐 들른 압구정의 대형 베이커리 카페 파티클리에를 소개해드릴게요. 무료 주차까지 가능한 곳이라 강남에서 진짜 귀한 존재예요. 매장은 압구정역에서 도보로 가까운 거리였고요. 주차는 매장 바로 옆. 저희는 운 좋게 자리가 있어서 바로 주차했답니다. 럭키. 주말이라 사람이 많았지만 내부가 엄청 넓고 층고도 높아서 복잡한 느낌 없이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였어요. 중앙에 있는 분수대는 진짜 포인트, 마치 유럽의 갤러리 카페에 온 느낌이랄까요? 여긴 사십 년 경력의 제빵장인 두 분이 운영하는 건강빵 전문 베이커리 카페예요. 건강빵과 드립커피, 소금빵, 샌드위치, 케이크, 디저트까지 빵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구경하다가 시간 순삭됐어요. 그리고 내 마음을 뺏어버린 케이크류들. 마침 요즘 과일 케이크가 땡겼어서 이런 게 너무 맛있어 보였나봐요. 비주얼 미친 샤인머스켓 시폰 케이크랑 남편이 고른 펌킨 타르트 케이크를 주문했어요. 끝을 모르고 계속 유행 중인 소금빵은 물론이고 쌀로 만들어진 쌀소금빵까지 있어서 밀가루 못 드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방문할 수 있는 압구정 파티클리에. 특히 타마고 쌀소금빵은 달걀이 넘실해서 식사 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았어요. 내가 좋아하는 휘낭시에 스콘 같은 구운 과자류도 있고 크루아상, 치아바타 등 정말 맛있어 보이는 빵이 한가득. 바게트도 어찌나 큰지 비주얼이 시강 그 자체예요. 다음에 오면 크림 브륄레 바게트는 무조건 먹어볼 거예요. 파티클리에는 생각보다 식사 대용 빵들이 많아서 근처 직장인분들이 간단히 커피에 빵으로 아침이나 점심을 대신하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이런 샌드위치도 많이들 드시던데 우리는 식사하고 온 뒤라 아쉽지만 다음 기회로 미뤘어요. 마스카포네 생크림 롤케이크는 선물용으로도 좋아 보였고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마스카포네 크림인 게 더 궁금했던 포인트였어요. 티라미수, 고구마 케이크까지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게 많은지 여긴 정말 한 번만 올 순 없을 듯하네요. 커피 종류도 다양하고 압구정 카페 물가에 비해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는데 심지어 주차도 가능한데 아메리카노가 오천 원? 가성비 진짜 미쳤네요. 내가 좋아하는 드립커피도 판매 중이고 가격도 정말 합리적이라 드립커피와 코코넛 커피까지 후다닥 주문했어요. 예쁜 카페 내부 구경하고 빵들도 구경하고 있으니 금방 나온 케이크와 커피들, 신사 베이커리 비주얼 좀 보셔요. 쇼케이스에서 나오니 더 영롱하지 않나요? 단호박 별로 안 좋아하는 남편이 크림치즈 때문에 고른 펌킨 타르트 케이크, 구황작물 러버인 내 취향을 저격해버린 케이크였어요. 크림이 느끼함 일도 없이 많이 달지도 않아 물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었고 무엇보다 단호박이 맹맹한 물호박이 아니라 정말 달달한 단호박이라 케이크와 너무 잘 어울렸어요. 크림치즈에 약간 산미가 있어서 오히려 전체적인 맛을 잡아주는 느낌이었고 오랜만에 먹는 단호박 케이크는 역시나 너무 맛돌이었어요. 그리고 내가 고른 샤인머스켓 쉬폰 케이크, 쉬폰 케이크 종류가 다양해서 복숭아랑 무화과도 너무 맛있어 보였는데 오랜만에 샤인머스켓이 땡겨서 결국 이걸로 픽했답니다. 개인적으로 단호박 케이크보다 훨씬 맛있게 먹었는데 쉬폰 케이크가 정말 폭신폭신 부드러워서 쉬폰이라는 말이 찰떡으로 잘 어울렸어요. 아마 내가 먹어본 쉬폰 케이크들 중 단연 일 등이 아닐까 싶은 압구정 카페 파티클리의 쉬폰 케이크, 역시 베이커리 맛집으로 소문난 이유가 있네요.
드립커피와 코코넛 커피도 정말 맛있었는데 특히 취향 제대로 저격했던 코코넛 커피. 베트남 가면 일일 일 코코넛 커피 하는 사람으로서 여기 코코넛 커피는 왕 맛돌이니 꼭 드셔보시길. 맵다 달기만 한 코코넛 스무디가 아니라 고급진 맛이라 커피와 정말 잘 어울렸어요. 드립커피도 많이 쓰지 않아서 카페인 찌질이인 나한테 안성맞춤이었네요. 커피도 케이크도 너무 만족스러워서 무조건 재방문 의사 있는 곳이에요. 압구정에서 무료 주차 가능한 데다가 가성비까지 좋은 파티클리에 여러분도 꼭 한번 들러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공간, 맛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 허걱티비입니다.